자취생을 위한 완벽 냉장 솔루션. 락앤락 미니 김치냉장고와 캐리어 냉장고의 환상조합을 소개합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과 신선 보관 능력을 경험하세요. 실용적인 자취 냉장고 조합 후기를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5위입니다. 캐리어 모드비 미니 김치 에디션으로 맛있는 김치를 더욱 신선하게 보관하세요. 122L 넉넉한 용량의 락앤락 김치통 3개까지 지금 18% 할인된 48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실버 메탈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도 up. 4위입니다. 락앤락 미니 김치냉장고 32L. 넉넉한 수납력으로 맛있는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캐리어 모드비 미니 김치 에디션 122L 냉장고로 신선함을 가득 채우세요. 락앤락 김치통 3P 세트와 함께 김치를 더욱 맛있게 보관하세요. 방문 설치로 편리하게 블랙 메탈 디자인으로 멋스럽게 주방을 꾸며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LG 디오스 김치톡톡 김치냉장고 지금 특별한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21% 할인이 적용되어 78만원에 217L 넉넉한 용량의 김치냉장고를 득템할 기회. 10% 환급 혜택까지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락앤락 미니 김치냉장고로 싱싱함을 가득 채우세요. 32L 용량으로 원룸이나 자취방에 쏙 들어가는 실용적인 냉장고입니다. 맛있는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하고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